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곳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예, 오늘 말씀 십삼 절에 보시면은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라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할 때는 우리가 기도하고 또 즐거워할 때는 찬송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이 기도와 찬송은 세트입니다. 기도와 찬송은 정말로 중요한 짝이죠. 여러분, 이 찬송은 여러분 그런 생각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곡조 있는 기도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기도를 정말 곡조를 넣어서 이 기도에 리듬을 넣어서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찬양 아닙니까? 또 기도는 거꾸로 곡조를 뺀 찬송이라고 할 수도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아주 밀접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할 때 있어서 분명히 말씀이 땔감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찬송하고 기도할 때 이 찬송을 통해서 또 기도에 불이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하실 때 꼭 찬송하면서 기도하시고 찬송과 기도를 세트로 꼭 가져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특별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이 기도는 이 출발점이 중요한데 기도의 출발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능력이 있어서 응답되는 것이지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는다라는 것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거예요. 우리 주님께 달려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어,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이어서 십사 절에 보시면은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
장로입니까? 장로들입니까? 장로들이죠. 복수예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기도해서 이제 낫어요, 누가? 그러면은 본인이 낫게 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을 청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신유의 은사는 내가 기도해서 낫게 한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결국 교만으로 빠지게 되고 그래서 실족하는 모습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위험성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교회 장로들을 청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병을 낫게 하는 기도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름을 바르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표시죠. 그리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라. 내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할지라가 아니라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라. 이럴 때 병 낫게 하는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자, 여기서 믿음과 죄가 대조된다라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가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기도에 있어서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즉 하나님과 늘 익숙한 교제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의 기도는 분명히 역사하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죄악 가운데 있을 때는 이 기도가 도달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죄가 커튼과도 같은 역할을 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가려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지만 주께서 또 일으키시지만 죄를 범하였을 때는 이게 막혀요. 그래서 죄를 범했을 때는 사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 기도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할 때 이 찬양이, 찬송이 함께 가야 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찬송이 기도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찬송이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신유의 은사 또 기도의 응답이 주어질 때 내가 기도해서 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주께 모든 것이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병 낫게 하는 기도의 조건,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위하여 또 영혼을 위하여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과 맺고 있는 관계 가운데 아버지, 이 죄악이 있다면은 없애주시고 우리 주님과 친밀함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